자, 여기 봤더니, 자, 얘는 이거야. 우리 fx를 구할 거거든. Fx를 구하려면 얘를 적분해야 구할 수 있겠지. 자, 그래서, 자, 적분합니다. 뭐? 얘를 적분해야 된다고. 시컨트 제곱 x, 탄젠트 x. 오케이? 돼요? 자, 그러면 나 얘 적분해야 되거든. 그러면 탄젠트 x를 미분하면 뭐 나오나? 시컨트 제곱 나오잖아. 그치? 자, 탄젠트 x를 이렇게 놓읍시다. 탄젠트 x를 t로 놓을게요. T로. 자, t로 놓으면, 자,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? Integral. 자, 얘 미분하면 얼마? 시컨트 제곱 x dx는 dt. 이해돼요? 자, 그럼 시컨트 제곱 x dx는 뭘로? dt. 얘는 t. 이렇게 간단하게 돼요? 자, 얘 적분 얼마야? 2분의 1 t 제곱 플러스 c. 돼? 1이잖아, 1. 하나 더하면 2 역수. 오케이? 자, 그럼 2분의 1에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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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가 뭐였어? 탄젠트였잖아. 탄젠트 제곱 x 플러스 c. 여기까지 나와주는 거지.
C는
자, 이게 뭐야? Fx인 거야, fx. 그치? 자, 근데, f 4분의 파이.
1이요, 1.
1. 그러니까 2분의 1이네, 그치? 2분의 1 더하기 c. 얘가 마이너스 2분의 1. 그럼 c는 얼마야?
마이너스 1.
C는 마이너스 1. 좋아요. C가 마이너스 1이네. 자, 그래서 c는 마이너스 1을 집어넣읍시다. 자, 그렇게 하고 f 6분의 파이를 계산합시다. F 6분의 파이는요? 여기다 6분의 파이 집어넣은 거잖아, 그치?
3분의 1.
자, 그러면 2분의 1에 루트 3분의 1 제곱하면 얼마지? 3분의 1 마이너스 1. 6분의 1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6분의 5. 이해 됐어요? 마이너스 6분의 5입니다.